Are you knowledgeable? Is your friend knowledgeable? Oh, I know is knowledgeable. 이렇게 문장을 빨리 만들어 보시는 거 몇 개 만들어 보시면 이 단어가 내게 돼요. Hi everyone. 자, 오늘 5월 19일 수요일 Happy Buddha's Birthday, 석가 탄신일입니다. 우리가 Merry Christmas라는 참 말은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 탄신일이라고 할 때, 근데 이제 석가의 탄신일이다. 석가모니 탄신일, Buddha's birthday. 자, 이거에 대한 따로 인사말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자, 그냥 Happy Buddha's Birthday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붓다라고도 보통 말하게 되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 말할 때, 그래서 Buddha, Buddha라고 많이 말하게 되죠. 자, 얼마 전에 할머니께서 수술을 받으셨는데요. 또 회복이 빠르셔서 오늘 이제 그 석가 탄신일을 맞아서 사찰에 친구분들과 함께 가셨다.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So, 여기서 왜 이런 말이 나오죠? How's your grandmother after the surgery? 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너네 할머니 어떠시니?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안부가 아니라 상대방에 관련된 다른 사람의 안부를 묻는 것도 굉장히 흔한 인사말이 됩니다. 그럴 적에 I'm fine, thank you, and you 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She's fine, thank you 라고 말하는 거 꼭 필요합니다. 내 안부가 아니라 다른 사람 안부를 물어봐 줬지만 그것도 고맙다라고 해서 thank you라는 인사, thanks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101쪽을 보시면 오늘 석가탄신일을 맞아서 자, 두 가지 패턴 골라봤는데 누구누구와 함께 어디 어디로 갔어요. 이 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특히 일기 쓸 때 아이들한테도 그렇고 우리가 영어를 이제 배운 지 얼마 안 되는 분들도 활용하기 좋은 거거든요. 자, 나는 오늘 어디 갔었는데 누구와 갔다. 이 말을. 자, 그렇다면 I went to, 그다음에 장소가 나올 것이고 그다음에 with 누구누구 이 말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어제 저는 제 강아지 모코를 데리고 공원에 갔었어요. 라고 해볼까요? Yesterday, I went to the park with my dog Moco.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정말 길렀던 강아지 이름이 진짜 모코거든요. 그래서 yesterday, I went to the park with my dog Moco 하시면 돼요. I went to with 이렇게. 자, 이번에는 작년에 저는 가족들과 멕시코 칸쿤에 갔었습니다. 한다면 last year I went to Cancun, Mexico with my family 하시면 되는 거죠. I went to Cancun, Mexico with my family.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어제 엄마와 뭐 슈퍼 갔다 왔다 하면은 yesterday I went to the market with my mom 하시면 되는 거죠.
자, 또 하나는요. 어쩐지라는 말입니다. No wonder. 알고 보니 놀랄 일도 아니었군. 이런 말로 no wonder 라고 시작하는 문장인데요. 어쩐지 그분이 영어를 참 잘하시더라고요 라고 한다면 no wonder he speaks English very well. No wonder he speaks English really well 이네요. No wonder he speaks English really well. 아, 왜 그렇게 영어를 잘하나 했더니 아, 외국에서 오래 살다 오셨군요. No wonder he speaks English really well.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알고 보니 그랬군요. 자, 어쩐지 그분은 정말 지식이 풍부하더군요. 한다면 no wonder she was so 지식이 풍부한 knowledgeable, knowledgeable 이라고 합니다. Knowledge는 지식, knowledge. 근데 able를 붙이게 되면 이렇게 지식이 풍부한 이라는 뜻이 됩니다. Are you knowledgeable? Is your friend knowledgeable? Oh, I know is knowledgeable. 이렇게 문장을 빨리 만들어 보시는 거 몇 개 만들어 보시면 이 단어가 내게 돼요. 자, 다시 한번 No wonder she was so knowledgeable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볼게요. 다음 시간에 뵙죠. Bye bye.